안녕하세요. 투머치팍의 구독자님의 종목 요청 공부해보았습니다. 오늘은 플라즈마 기술 지적 재산권을 보유하고 있고 반도체 및 OLED 장비 제조를 하고 있으며 폴더블폰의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아이씨디라는 종목 요청이 있었고요. 아이씨디라는 기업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종목은 아이씨디인데요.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LCD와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를 주로 하고 있고요. 또한 여기에 따른 플라즈마 및 박막 트랜지스터에 대한 그런 지적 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다. 여기서 굉장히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기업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최근 시월 십이일 날 티비 추천주로도 아이씨디가 나왔었는데요. 바로 고밀도 플라즈마 식각 장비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점, 그리고 올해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출 매출액이 백육십일 퍼센트나 상승할 그런 기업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기주식 신탁 계약을 해지하는 그런 결과 보고서가 나왔었고요. 올해 상반기까지 꾸준한 수주가 있었음을 알 수 있었고요. 먼저 같이 회사 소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기술 융합을 통한 성장이라는 그런 이념을 달고 있고, 아이티 장비 사업, 플라즈마 기술에 여기에 부품 사업을 같이 영위하고 있고요. 또한 의료 헬스 사업, 생체 친화 기술까지 접목시켜서 회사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한국 안성과 천안, 파주에 사무소를 두고 전국에 있는 또 전 세계에 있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굉장히 잘해가고 있다. 뭐 대만, 싱가포르, 일본, 중국과도 다 네트워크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었고요. 크게는 장비 사업과 부품 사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장비 사업 쪽에서 아몰레드 공정용 장비를 만들고 있고, 부품 사업 쪽에서는 자회사를 통해서 이에스씨를 또 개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장비 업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주를 얼마나 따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 방송에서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보통 장비주 같은 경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라든지 LG디스플레이 어느 한쪽에 치우치게 마련인데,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물량을 따내고 있다. 이런 쪽에서 양쪽을 그렇게 잘 관리할 수가 있는지 그런 측면에서 좋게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 있고요. 특히 올해 상반기에 많은 수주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수주로 인해서 계약기간 내년 오월 십사일까지 꾸준히 계약 수주가 따른 그런 매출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은 지난 레포트인데요. 이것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향 증착기 인도 지연으로 인해서 기대치 및 당사 추정치가 매출액 대비 하회를 기록했는데요. 그러나 수익성이 좋은 다른 타 장비들이 정상 인도됨에 따라서 놀라운 수익성을 기록했다는 부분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향 매출 비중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상회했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에 굉장히 많은 수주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반기에 정상화가 된다면 그거에 따른 기저효과가 굉장히 클 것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이 분기에서 이월된 수주 잔고가 약 이천억 원 수준으로 특히 이것이 삼 분기부터 매출이 인식된다고 하면 삼 분기와 내년도 실적을 견인할 수 있는 그런 신규 수주 모멘텀이 꾸준히 이어질 수 있고, 여기에 따른 삼성 디스플레이의 전환 투자 및 큐디 OLED 추가 투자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향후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리포트들을 살펴봤을 때요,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이월과 오월 꾸준히 레포트가 나왔었고 최근에는 레포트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그에 따른 주식이 좀 침체돼서 그렇기도 한데 전체적인 것으로 봤을 때는 계속 목표 주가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그 이상 정도로 목표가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실적 대비 지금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이씨디의 매출액과 이익률을 보시면요. 특히 이 분기와 삼 분기 굉장히 실적이 좋았었고요. 사 분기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것 같고 내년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장비 쪽에서 최근에 폴더블폰 수혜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바로 갤럭시 Z 플립 폴더블폰이 최근에 시장의 반응이 뜨거우면서 역시 관련된 수혜주 종목으로 아이씨디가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최근 오월 이십칠일에는 캐논에서 그 고객사 수주를 맺었었고요. 보시다시피 엘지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 다양한 쪽에서 수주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히 아이씨디의 플라즈마 식각 장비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세계 최초의 특허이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꾸준한 수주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씨디에 대한 기업을 공부해보니까요. 대부분 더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디스플레이 쪽, OLED 쪽에 업황이 좋아지냐 안 좋아지냐 여기에 따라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의 실적을 보지 않을 수 없는데요. 최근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칠 분기 만에 흑자 전환을 기록하면서 삼 분기 매출이 육조에 달했다는 좋은 성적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중국 쪽에서 여러 디스플레이 장비라든지 OLED 장비 쪽에서 많은 경쟁력 있는 기업들이 성장하면서 한국을 위협하고 있기는 한데요. 어떻게 보면 최근에는 좀 소외를 받았던 그런 오엘이디와 디스플레이 장비 쪽에서 다시 시장에 관심을 불러일으키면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흑자 전환하는 모습을 볼 때 아이씨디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 기사인데요. 작년 이월 기사 때 OLED 산업 내 투자 확대 전망이 계속된다면서 그 당시에 티로보틱스와 아이씨디를 추천했었습니다. 그 당시 추천했던 이유는 성장 가시성이 큰 업체로 접근이 유효하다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 사 분기, 십팔 년 일 분기에 최정점을 찍었었고 하방을 찍었었는데 지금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다시 여기서 OLED 신규 투자가 확대된다는 그런 측면 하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보이시고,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주가는 좀 많이 눌려있다 이런 측면에서 가치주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의 에이 파이브 공장에 대한 그런 관심이 기대감이 커졌다가 뭐 없어졌다 왔다 갔다 하면서 주식 좀 흐름이 좀 좋지 않았었고요. 그러한 속에서도 다시 디스플레이에 대한 관심이 하반기 스마트폰 관련하여 폴더블폰 쪽으로 관심이 쏠리면서 다시 한번 이 덕산 네오룩스라든지 에스에프에이, 에이피시스템, 아이씨디가 주목을 받을 때가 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티비에서 자꾸 실리콘웍스에 대한 기업이 언급이 많이 되는 만큼 이쪽 업황 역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고요. 아무래도 실적 대비 시가총액이 굉장히 저렴한 기업인 건 맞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주로 투자해볼 만한 그런 기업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장비 및 부품 쪽에서만 놓고 봤을 때 타 업체와 비교해서 그렇게 많은 PER를 인정받고 있지 않은 부분이고요. 보시다시피 기존에 이만 원을 최고 찍었을 때 이후로 지금 아래 바닥을 두 번 확인했고 한 만 육천 원 정도 머물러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밀릴 때마다 모아 가신다면 충분히 오래전부터 예상했던 이만 사천 원 정도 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구독자님이 종목 요청으로 해주신 아이씨디에 대한 기업에 알아보았고요. 플라즈마 기술을 지적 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OLED 쪽의 디스플레이 사업 쪽이 다시 활황이 돌아온다면 주가는 상대적으로 좀 낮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크게는 올라갈 수 없지만 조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